내 살림에 선 넘은 시어머니. 며느리가 신혼집을 이것으로 바꿔 초특급 반격을 했습니다. 아니, 진짜 이게 뭔 상황임? 내 신혼집에 시어머니가 허락도 없이 뿅 나타나서는 내 살림살이에 손을 대기 시작했음. 내 아끼는 컵 위치 바꾸고 옷장 정리한다고 죄다 꺼내놓고 진짜 레전드 킹받음. 시어머니가 정리한답시고 내 물건들 죄다 상자에 넣어 베란다에 쌓아놨지. 뭐임? 내가 힘들게 고르고 모은 것들인데. 내 취향이랑은 일도 안 맞게 집이 변해가는 걸 보고 있으려니 진짜 속에서 천불났음. 이걸 어쩌지? 살림 간섭은 시작에 불과했음. 맨날 전화해서는 며느라가 청소는 그렇게 하는 거 아냐, 반찬은 이게 뭐야 등등 잔소리가 끊이질 않았음. 직접 와서는 요리하는 내 옆에 딱 붙어서 일거수일투족 감시하고 코칭하는 거임. 진짜 돌아버리는 줄. 결국 남편한테 하소연했음. 오빠, 어머님이 너무 심하시잖아. 나 진짜 못 살겠어. 근데 남편은 엄마가 너 생각해서 그러는 거지. 좋게 좋게 넘어가자 이러는 거임. 아, 진짜 이럴 거면 나보고 어쩌라는 거임. 서러워서 눈물 핑 돌았음. 더 이상은 못 참겠더라. 내 신혼집, 내 삶인데 왜 휘둘려야 함. 밤새 곰곰이 생각했음. 그래, 어머님이 함부로 못 오시게 만들면 되잖아. 하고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스쳐 지나갔음. 폰으로 폭풍 검색을 시작했지. 이제 게임 끝인 거임. 며칠 뒤 어머님이 아무렇지 않게 또 신혼집에 오셨다가 입구에서 얼음. 온 집안이 고양이 용품으로 가득 찬 거임. 캣타워가 거실 한복판에 우뚝 솟아있고 사료 그릇, 장난감이 난리났지. 고양이 털 알레르기가 심한 어머님은 그 자리에서 기절할 뻔하심. 완벽한 반격 성공. 그 후로 어머님 발길 뚝 끊기셨지. 가끔 전화는 오지만 집에 함부로 오시는 일은 절대 없음. 덕분에 우리 집은 평화 그 자체임. 고양이들이랑 행복하게 지내는 모습 보면 남편도 슬쩍 웃곤 함. 진짜 내 인생의 터닝포인트였음. 레전드 반격 아니냐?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렇게나 평화를 찾을 수 있었다니. 여러분도 혹시 시어머니나 시댁 때문에 고민 많으심? 저처럼 특급 반격으로 평화 찾은 경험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좋아요랑 구독은 필수인 거 알죠? 다음 영상에서 봐요.